안녕하세요. 무슨 뭐야 셰프입니다. 자, 서밋이고요. 서밋에 나오는 차량인데 신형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버전 이렇게 주황색으로 돼 있죠. 주황색으로. 자, 신형입니다. 보시면 러버도 그렇고 주행에 대한 기본적인 테스트, 자, 다 끝나고 나왔습니다. 자, 서보도 양쪽에 두 개씩 달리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고요. 하부 skid는 따로 하지 않았지만 나중에 하부 skid도 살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이게 딱 올리면, 자, 보시면은 여기 모터, 변속기, 서보가 다 되고 배터리, 삐삐까지 다 달았습니다. 자, 우리님께서는 이제 풀 세트이기 때문에, 자, 아마 우리 알씨라이프 구매하시면 저 다른 지역, 다른 그 업체는 제가 언급하지 않겠지만 십만 원 정도, 예, 십만 원 정도 싸게 살 수 있어요. 그 이유는 동영상 보시거나 가격을 따로따로 구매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우리께서 또 십만 원 싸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? 당연히 십만 원 싸니까 십만 원 싼 만큼 십만 원치, 자, 이 십만 원 안 되죠. 팔만 오천 원인데 윌리 바를 또 어, 선택하셨고요. 왜건도 되고 윌리 바 되고 아주 좋은 제품을 하셨고요. 자, 그리고 요거 서비스, 자, 공구. 자, 공구가 있어야지 차를 분해 조립할 수 있겠죠. 나머지 body fin도 있고 이 안에 있는 봉지도 다 쓸 수 있겠습니다. 자, 출고되는 제품이고요. 자, 서밋, 자, 알씨라이프 오늘 바로 주행하겠습니다. 자, 사이즈 큰 거는 경동택배로 했고 하루 만에 보내는 경동택배인데요. 굉장히 굉장히 배송 잘 되는 업체고요. 물론 작은 소포장 씨제이택배로 오는데 좀 경동택배랑 같이 합, 어, 같이 연동하면서 보내다 보니까요. 여러분들 하루 만에 봐주게끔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서밋이었습니다. 출고하겠습니다. 티큐아이 조종기까지 출고. 오케이. 짜잔.